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국일제지입니다. 아, 오늘은 구십칠만 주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구천구백오십 원 여전히 갭상승을 하면서 현재 삼 일, 사 일째 주가가 조정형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공매도가 상당하게 많게요, 많고요. 프로그램과 공매도 세력의 공매도로 인해서 현재는, 음, 국일제지의 주가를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아, 구십칠만 주 중에서 프로그램 매매가 삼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아, 비정상적인 거래가 아닐 수가 없고요. 음, 그리고 현재 이제 외국인 보유 물량은 이 점 일 퍼센트대의 최저 바닥이고, 그리고 오늘 또 특이한, 어, 새로운 신규 신용 물량이 팔십팔만 주, 어, 최근에 이렇게 갭을 띄워서, 어, 큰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구백만 주 이상이 나오면서, 어, 시기가 어느 정도, 어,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도 죄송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장비에 대한 국내 특허가 아, 지난해, 예, 이월과 삼월에 특허 출원이 됐었죠. 이 부분에 이제 이 년이 지난 현재로서, 어, 특허의 진행 상황이 거의, 에, 등록에 가까워지지 않았나. 늦어도 내년 이월이지만, 어, 현재 어느 하나는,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아, 이천십구 년, 어, 십이월에 출원이 됐기 때문에 이 년이 넘어간 그런 상황입니다. 비전사에 대한 부-, 그래핀에 대한 것은 현재 국내 세 개, 미국의 두 개가 모두 특허 등록까지 완료된 상황에서 그, 어, 비전사 기반인 장비 역시나, 어, 특허 출원과 특허 등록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있, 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음, 항상 며칠 전부터 머릿속에, 어, 특허의 출원이 등록 상황에 어느 정도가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그리고 좀 그 특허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공부 좀 하고 싶어서 머릿속에만 있었고, 어, 짬이 좀 나지 않아서 내일이나, 아, 이번 주 중으로는 국내 장비 특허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이제 국일제지에서는 그러한 부분을 기사로 내보내지 않기 때문에, 에, 무슨 자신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모르는 것은 여기 정정하겠습니다. <laughs> 자신감 가질만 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기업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요. 아이비에스 기초과학연구원인데 이곳에서의 지난 십 년 동안의 성과에 대해서 어, 자랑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지난 십 년간 우리나라 기초과학 분야에서 부족했던 장기 대형 집단 연구에 집중하며 과학지식의 새 지평을 열었다. 장기 안정 지원 철학과 좋은 연구 환경을 앞세워 세계적 과학자들을 한 곳에 모았고 이천십팔 년 본원의 전격적인 시작으로 본원 캠퍼스 외부 연구단의 전국 연구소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 우주의 암흑물질 블랙홀의 미스테리를 검증을 했고 에, 크리스피 유전자 가위로 인간 배아에서 유전질환 유전자 교정을 했고 세계 최초 무결점 그래핀 제작 등의 성과를 거뒀다라고 했지만 이런 부분은 좀 비겁한 행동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미 아, 이미 defect free 무결점 그래핀이고 with no transfer 전사가 되지 않는 다 직성장이고요. 백오십 도씨라고 해서 이미 이천십팔 년 이월에 한국연구재단 National Research Foundation of Korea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일에 이미 이 연구기관의 재단에서 어, 논문이 나와 있고 국내와 미국 특허가 전부 다 되어져 있는데 여전히 무결점, 다시 볼까요? 무-, 세계 최초 무결점 그래핀 제작을 성과를 냈다라고 하는 아이비에스 기초과학연구원에는 음, 지나친 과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비전사 기반의, 에, 적외선 센서 부분 국책과제도 이제 마무리 지었고, 이러한 환경에서, 아, 자신들의 세계 최초 무결점 그래핀에 대한 것은 음, 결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국일제지의 시장 흐름의 내용을 보게 되면 재밌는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백만 주로 이하로 거래량이 줄었고요. 오늘 오십 원이 빠진 삼천구백오십 원, 여전히 삼천 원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오천억 원에 해당을 하고, 또 전일에 이어서 공매도가 전일 공매도가 십칠만 주, 오늘은 십삼만 육천칠백 주, 이틀간에 걸쳐서 공매도가 사천 원 초반에서 삼십만 주의 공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평균가는 삼천구백오십구 원에 해당을 하고요.
이제 오늘 대차 모습을 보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동짓날 이십일만 오천이백 주가 대차로 진행이 돼서 어, 현재 대차 잔고는 천이백삼십팔만 주. 그러면 어디에서 했느냐를 살펴봤는데요. 외국인에서 외국인으로 고스란히 기관은 기관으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했습니다. 어쨌든 외국인이 현재 보유가 이 점 일 퍼센트 이백육십칠만 주에 해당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했다라는 것. 현재 외국인 보유 잔고는 가장 많았을 때가 구백만 주에서 현재 이백육십만 주 정도가 되니까 육백삼십만 주 정도가 장내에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종적으로 외국인 변동이 육만 이천 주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었고요. 오늘 프로그램은, 어, 구십칠만 주 중에서 대략 삼십만 주 정도가 프로그램의 매수 매도, 어, 지나친 형태죠. 프로그램만으로 삼십 퍼센트로 거래가 됐다라고 하는 그 이러한 사실이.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여전히 공매도가 증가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음, 장래의 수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백십육만 주를 팔고서 이와 같이 외국인은 장래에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십이월 이십, 십오만 주를 산 것을 고스란히 이틀, 이틀간 전부 다 팔아먹은 모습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공매도는 여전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죠. 공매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월 이십일에 조회 일자를 보게 되면요. 음, 국일제지는 오백이십만 주가 됩니다. 어, 오백만 주를 좀 더 이십만 주가 더 늘어난 모습을 하고 있죠. 어, 공매도는 늘어나고 있지만, 어, 현재는 상환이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곳을 보시게 되면 어, 지속적으로 상환이 이와 같이 진행이 되고 있지요. 상환이 진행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공매도 잔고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백이십만 주로. 어, 그러면 이와 같이 공매도도 진행을 하고 상환도 진행을 하는데 공매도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대차 물량을 가지고서 다시 상환을 하는 것이지 장내에서 매수를 해서 상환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페이크성이죠.
어, 그러나 이러한 공매도 세력의 이러한 의도가 그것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인, 생각으로는 음, 잘못 좀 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갑작스럽, 물론 이제 갑자기, 에, 이 국일에서의 시장을 놀랄 만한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라면 수급은 어마어마하게 저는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구 년, 십구 년부터 투자하신 분들은 아시게 될 것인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불과 이십오 분만, 이십오 분 만에 오천오백만 주의 거래량이 터지는 것을 보고서, 음, 조금 더 황당했었죠. 그러한 것이 바로 국일제지입니다. 이제는 그렇게 짧은 시간 내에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시간도 많이 흘렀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이곳저곳에 에, 이곳저곳 계좌에 아주 많이 그 보유를 저는 하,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아, 저 역시도 그렇고요. 미래에 대한, 어, 새로운 기반의 소재에 대한, 어, 것은 어느 정도 기대할 만하기에 충분하다라는 판단하에 그리 하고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나 이렇게 댓글이나 이러한 이야기를 주변 사람과 나누어 보게 된다라면 대단히 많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시기가 일 년, 이 년이 걸릴지라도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다. 왜 그런 거 하냐면 거봐라, 원천 발명가도 있고 국내 미국의 특허도 보호받고, 어, 그러나 내가 검색을 해봤더니 대면적의 그래핀에 대해서는 굳이 그, 어, 대단히 많은 줬던 정보가 나오지 않고 있더라. 음, 그렇다라고 해서, 어, 국내와 미국의 특허청이 우스운 것도 아닌데 세계 최고의 아이티 강국들임에 구글이 있고 아마존이 있고 이러한 대한민국의 전 세계 반도체의 나라가 있고 그러한 나라의 특허국이, 음, 무시할 상황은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으로 봐, 어, 들었을 적에 공부를 많이 하셨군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음, 과거보다는 잘 단시간에 어마어마한 수급이, 에, 몰려들지 않아서도 주가는, 어, 점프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현 장세에서는 상환이 이루어지고 있, 있고 한편 공매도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차도 여전히 조금 줄었다 늘었다 하면서 최근에 대차는 천만, 백만 주, 이백만 주 정도가 줄어든 상황이고요. 그러한 물량들을 상환을 하는 것이지 실질적으로는 공매도를 장내 매수를 해서 상환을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신용시장은 삼 점 사팔 퍼센트인데요. 이곳 상환이 육십사만 칠천 주가 상환이 되고 새로운 신규의 에, 신용잔고가 팔십팔만 주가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기존에 있는 신용의 물량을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상환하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왜 주가 바닥에서 신용이 늘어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죠. 충분히 기다릴 만하고 그 기업에 대해서 믿을 만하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돈을 끌어들여서까지 하는 것이죠. 그러나 지나치게 많은 것은 되레 역효과가 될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어쨌든 바닥에서 신용이 많이 늘었다라고 하는 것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용이 되는 곳은 몇 군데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말씀해 주신 우리 식구님들께서 뭐 신한도 된다라고 했고 또 어딘가도 몇 군데가 되는 걸로 알고는 있습니다. 잘 몰랐던 부분인데 좀 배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주가 바닥권에서의 신용이 증가하고 있다. 어, 그리고 이, 음, 공매도가 많이 줄어들, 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바닥권. 어쨌든 그러거나 말거나 외국인 보유는 이 점 일 퍼센트 이백육십칠만 주 정도에 불과하다. 육십만 주 팔아서 이백만 주보다 밑에 에, 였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내일 정도는 음, 외국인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틀 동안 팔았었죠. 보유 물량은 이백육십칠만 주밖에 없죠. 그렇다면 내일은 어느 정도 확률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저는 상, 외국인이 다시 프로그램으로 들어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때에 개인 투자자들이 그곳에서 투매를 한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인데, 네, 내일 시장을 그러한 관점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예의주시하게 바라봤던 것이 오늘의 여기에 거래원입니다. 오늘 삼성증권에서 의미 있게 무궁무진하게 많이 팔았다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투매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삼성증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근에 삼성증권의 모습을 보게 되면요, 지속적으로 매도를 이렇게 유지했습니다. 즉 삼성증권은 장내의 창구를 통해서 매수한 것보다는 훨씬 매도가 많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삼성증권이 음, 수량이 매도가 십육만 팔천 주가 되는데요. 순매수량은 마이너스 구만 팔천구백 주에 해당이 됩니다. 오늘 상당하게 에, 에, 삼성증 창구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고, 모건스탠리 구만 오천 주가 나왔고, 어, 신한에서 그 많은 것을 또 받고 이렇게 오고 가고, 어, 삼성, 신한금융, 어, 그리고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외국계 증권사들, 이러한 것이 현재로서는 제가 바라보기에는, 어, 공매 창구 역할을 하지 않느냐. 뭐 법적인, 어, 코스피, 어, 코스닥 백오십 지수에 편입된 법적인 인정하에 공매도가 진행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지만 않지만 밑으로 공매도를 투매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법적으로 금, 제한되어 있는데, 음, 우리가 확인할 길은 잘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기다리는 부분은 현재 장 상황은 이런 것이고요. 아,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기를 언제든 기다리는 상황이고, 이제 사천 원 아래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저 역시도 그렇고 매수 관점으로 바라봅니다. 물론 오늘도 일부는 삼천구백사십오 원에 조금을 담아봤고요. 어, 조금 더는 다음 주 이십팔 일 대주주 요건에 결정되는 이십팔 일 정도의 화요일 정도에 저는 추가 매수해 볼 생각인데, 음, 그동안엔 좀 내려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 달 십이월 삼십일에 리픽싱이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현재는 기술적으로 사천 원도 무너졌고요. 물론, 어, 오십 원 정도 빠진 부분이고요. 어, 분봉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가장 저점은 사천팔백 원대, 그럼 백오십 원 정도가 될 것이고요. 어, 현재는 사천구백오십, 삼천구백오십 원, 사천 원에서 오십 원 정도 빠진. 그러나 시간외에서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내일의 반등의 소지도 조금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사천 원에는 위로 올려다 놓을 수 있는, 아니라고 한다면 다음 주 이십팔 일까지 주구장창 빼어서 다시 삼천칠백 원 정도 갖다 줘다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프로그램 매도가 나와야 되겠고, 공매도가 좀 활개를 치게 되면은 투매가 어느 정도 유도가 되고 삼천팔백 원 이하까지 다음 주 화요일에 만들어 놓게 되면 감사한 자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일 정도의 영상에서는 음, 지난해 이월 삼월 특허 출원이 된 장비에 대한 출원의 등록 유무, 어, 그리고 진행 과정 정도를 확인해서 영상에 담아서, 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시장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